또 책 읽기 좋은 때가 바로 요즘인 것 같습니다. 자, 화요일의 책갈피 안정환 작가 자리했습니다. 어서 오시죠.
예, 안녕하세요.
네, 오늘 어떤 책 준비하셨습니까?
자, 이번에는 쾌락독서란 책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쾌락독서요. 예, 어떤 책이죠?
자, 글 쓰는 판사, 소문난 다독가로 알려진 개인주의자 선언, 미스 함무라비의 저자 문유석의 독서 에세이 쾌락독서가 나왔습니다. 초등학교 시절부터 책 읽기에 빠져서 성인용 책은 물론 신문의 광고와 부고까지 읽는 책 중독자였던 저자가 어린 시절부터 지금까지 자신에게 어떻게든 영향을 주었던 책에 관한 이야기를 하는 책이 되겠습니다.
소위 얘기하는 활자 중독이었군요.
아, 그렇죠. 예.
예. 자, 저자 이제 판사, 현직 판사인데 좀 아는 분들은 많이 또 아실 것 같아요.
예.
좀 저자 소개를 해주시죠.
예. 자, 저자의 약력이 정말 특이한 게 말씀하신 대로 서울중앙지법 부장판사입니다. 소년 시절 좋아하는 책과 음악만 잔뜩 쌓아놓고 홀로 섬에 살고 싶다고 생각할 정도로 책 읽기를 좋아했다고 합니다. 1997년부터 판사로 일했으며 판사의 일을 통해서 비로소 사람과 세상을 배우고 있다고 여긴다고 합니다. 책벌레 기질 탓에 글쓰기를 좋아해 다양한 재판 경험과 그때 느끼고 생각한 것들을 틈난 대로 글로 쓰고 있습니다. 칼럼 전국의 부장님들께 감히 드리는 글로 전 국민적 공감을 불러일으킨 바 있으며 드라마 미스 함무라비 대본을 직접 집필해 다시 한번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지은 책으로는 개인주의자 선언, 미스 함무라비 판사 유감 등이 있습니다.
네. 사실 판사들은 직급이 올라갈수록 더 바빠진다고 하죠.
예. 예.
또 여기 서울중앙지법의 부장판사라면은 뭐 판결문 작성 같은 것으로도 정말 시간이 어마어마하게 소요될 것 같은데 또 여기 책까지 쓴다.
예.
대단한 것 같습니다. 자, 책을 좀 살펴보죠. 쾌락독서. 제목이 특이하네요. 어떤 의미입니까?
자, 쾌락독서라는 게 책의 재미를 찾는 독서라는 뜻입니다. 자신만의 책 고르기 방법인 짜사의 이론에 따라 재미있어 보이는 책을 우선으로 읽는다고 합니다. 중식당의 기본 밑반찬인 짜사이가 맛있는 집은 음식도 맛있다는 경험에 빗댄 경험으로 처음 30페이지를 먼저 읽어보고 내 취향의 책이다 싶으면 끝까지 읽어나가는 책 읽기입니다. 내가 재미있고 즐거우면 그것으로 족하기에 가능한 방법이라고 하고요. 권위 있는 단체가 엄선한 책이라고 해서 필독할 의무도 없을 뿐더러 강요와 의무감, 죄책감 때문에 책을 읽는다는 건 진정 불필요한 고역이라고 합니다.
네, 그래요. 저자는 뭐 어린 시절에 뭐 어떻게 책을 읽었는지 뭐 그런 설명도 있는 것 같아요.
예, 초등학교 시절부터 책 읽기에 빠져 성인용 책은 물론 신문의 광고와 부고까지 읽었던 책 중독자 문유석 판사는 어린 시절 친구 집에 놀러가도 책장에 꽂힌 책들을 구경하고 읽어대느라 나가서 놀자는 친구와 실랑이를 벌이기 일쑤였다고 합니다.
보통의 사내 아이들이 나가서 공을 차고 노는 반면 저자는 지금 여기 나를 둘러싼 남루한 세계와 다른 멋진 평행세계가 책 속에 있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비록 어린이용 축약본일지언정 소년 소녀 세계 명작 전집에 담긴 이야기에 한껏 매료된 어린 소녀는 읽을 거리를 찾아 헤맸으며 읽을 책이 떨어지면 불안 초조해서 집 구석구석을 뒤진 끝에 전혀 관심 없는 불교책, 한자 투성이 옛날 책, 심지어 요리 백과사전까지 읽었다고 합니다. 이 부분에서 저도 집이 서점이고 어렸을 때 책을 좋아해서 책을 엄청나게 읽었던 기억이 나더라고요.
예.
저도 군대에서 캐나다에서 읽을 거리가 없어가지고 신문 쪼가리 붙잡고 읽었던 그런 기억이 났었습니다.
<laughs> 그래요. 자, 또 저자가 추천하고 있는 책들은 뭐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가장 먼저 어렸을 때 읽었던 고전 명작들 중에서 많은 명작들을 보면서 왜 이런 이야기가 명작인지 모르겠다 하면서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그런 후에 원전을 읽어보면 자신이 읽었던 이야기들은 그저 줄거리에 불과했을 뿐이며 그들의 대화 안에 들어가 본 수많은 욕망과 모략 그리고 성공과 실패의 이야기가 엄청나다는 사실을 깨달으면서 왜 고전이 고전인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줍니다. 그리고 확실히 공감 갔던 이야기가 만화에서 인생을 배웠다라는 부분들이 재밌었습니다.
예.
특히 순정 만화를 보면서 소년 만화하고 전혀 다른 세계를 이야기한다는 것은 그 슬램덩크와 같은 만화에서 감명을 받아 나중에 자신이 쓴 미스 함무라비 등의 대사에 영향을 미쳤다는 이야기는 정말 공감이 많이 갔습니다.
순정 만화하고 소년 만화하고 뭐 어떻게 다르다고 합니까?
소년 만화는 주로 거대한 악이 나오죠. 또 그거를 넘어서기 위한 소년들의 우정, 노력, 성공이라는 일종의 공식이 존재합니다. 근데 순정 만화의 경우 경쟁의 개념보단 세계관이 전혀 다릅니다. 발레, 수영 같은 스포츠에서부터 SF와 시내분에 이르기까지 전혀 다른 세계를 보여준다고 하죠. 그리고 수위도 굉장히 높아서요. 동성애에 관한 부분이나 단순한 연애를 넘어서 성인물 이야기도 나오는 것도 굉장히 놀랍다고 합니다. 그리고 소년 만화는 주로 남자가 주인공을 맡고 여성이 보조를 맡는 걸 당연하게 생각했는데 순정 만화에서 완전히 반대 이야기가 나옵니다. 모든 남자들이 여자 주인공만 바라보는 순정남으로 나오죠. 결국 완전히 뒤바뀐 세계관에서 일종의 충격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래요. 뭐, 또 이 책에서 뭐 책에 관한 이야기만 하는 게 아니고요.
예.
뭐 여러 가지 뭐 에피소드들도 많이 포함되어 있다고 하는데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예. 책에 관한 이야기가 아니라 자신이 워낙에 책을 좋아해서 생긴 에피소드 중에 기억에 남는 게 한 가지 있는데 고3 때 일주일에 하루는 만화책을 읽어야만 자기가 머리가 돌아간다고 하면서 일요일 날 하루 종일 만화방에서 만화를 빌려서 읽는 장면이 있었습니다. 근데 재수를 하는 선배가 와가지고 그 모습을 보고 자기한테 막 화를 냈다고 합니다. 선배 자신은 쉬는 날도 없이 열심히 공부를 해도 성적이 안 나오는데 저자는 일주일에 하루를 만화책을 보는 모습을 보면서 분노를 한 거죠. 사실 이 부분에서 내가 머리가 좋은 걸 가지고 화를 내는 건 이상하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순간적으로 친구 중에 잘 사는 집, 친구 집이 생각이 나더라고 합니다. 내가 그 친구의 갖는 감정이 어쩌면 선배가 나한테 갖는 감정보다 강렬하지 않을까라고 말이죠. 머리가 좋은 것도 재산이 많은 것까지 선택받은 거라면 평등이란 개념은 무엇일까라고 말이죠. 아무튼 그날 많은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
네.
좀 정말 새로운 화두 같네요. 우리가 부의 불평등은 많이 이야기합니다만은 재능의 불평등, 지능의 불평등에 대해서는 뭐 당연한 것으로 여기지 않습니까?
그러니까요.
이 부분에 대해서도 좀 진지한 고민을 또 해볼 화두인 것 같습니다.
저도 이게 공감이 많이 되는 게 나름대로 되게 열심히 공부했는데 성적이 안 나오는 그런 케이스 있잖아요, 제가.
그래요.
그런 스타일이라 가지고.
예, 예. 특히 뭐 어떤 부분이 더 공감이 가던가요?
자, 이제 독서만이 줄 수 있는 쾌락에 관한 설명해 주는 부분이 재밌어요. 다 똑같으실 거예요. 아마 제일 많이 보는 게 스마트폰. 그 다음에 이제 시간 남으면 TV 보고, 이제 마지막으로 책을 보잖아요. 근데 이게 자, 안 좋다라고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스마트폰은 원하는 장면만을 모두 보여주는데 보면 볼수록 기분이 나빠지는 이상한 경험을 한다는 거예요. 그 이유는 내가 원하는 것만 보다 보니 내가 보고 싶은 거에만 갇힌 기분을 느끼게 한다는 겁니다.
네.
그리고 이제 TV의 경우 재밌는 게 많이 나와요. 심지어는 내가 웃어야 되는 포인트에 웃음소리까지 나와서 따라서 웃게 만들어주고요. 근데 보고 나면 남는 게 하나도 없어요. 정말 허탈감만 크다는 거죠. 근데 마지막으로 책의 경우 일단 몰입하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그렇지만 자신만의 상상력으로 세계를 구축하고 몰입이 일단 하기만 하면 굉장한 흡인력을 갖고 있고 스마트폰이나 TV보다 훨씬 더 큰 세계를 맛볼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다 읽고 나면 무언가 감정적으로 지식적으로 남는 것을 느낄 수 있다면서 힘내라 책이라는 구절로 끝맺음을 맞습니다.
그래요. 뭐 우리 작가님도 자신의 특별한 독서법이 있습니까?
일단 저는 책의 저자가 누군지를 봅니다. 그래서 그 사람이 지위 학력보다는 경력을 보지 어떤 경험을 했던 사람이냐. 그 다음에 목차를 봅니다. 목차를 보면서 제목이 끌리는 장부터 이제 쭉 읽어봐요. 그리고 첫 장을 읽어봐서 재미없으면 버리고, <laughs> 그 다음에 이제 세 목차 이상을 들어가지고 어이 재밌네. 그럼 그 책을 끝까지 읽습니다. 이런 식으로 읽게 되는 게 매주 책 소개를 해야 되다 보니까 방송에 소개할 거리가 있는 책을 찾다 보니까 이렇게 된 것 같아요.
다독을 하게 되는 또 하나의 또 비법이 아닌가 싶군요. 어떤 분들이 이 책을 함께하면 좋을까요?
요즘 책들의 추세가 잘 모르는 사람들이 뭔가 힘을 빡 주어서 이건 꼭 해야 된다고 쓴 책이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이 책의 경우는 뭔가 좀 많이 아는 사람이 힘을 빼고 천천히 쓴 글이라서 많은 분들이 공감하시는 것 같아요. 저도 오랜만에 어렸을 때 책을 많이 읽던 시절이 생각이 나서 많은 공감을 했으니까요. 천천히 재미있는 글을 읽고 싶으시다면 꼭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네, 알겠습니다. 잘 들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자, 안전.